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켄입니다. 오늘 저는 중국 정부에 대해서 심한 욕설을 해서 Xiao 지지라는 중국 시민자한테 붙잡혔습니다. Xiao 지지가 밸런스 게임을 하면 풀어준다고 해서 밸런스 게임을 하겠습니다. 지금 안 보이는 거 알지만 Xiao 지지가 제 뒤에서 총을 들고 있어서 빨리 밸런스 게임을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질문. 마이크 타이슨한테 펀치 맞기 vs 마이크 타이슨한테 fisting 당하기. 이제 펀치 맞으면 아파요. 하지만 fisting 당하면 더 아파요. Xiao 지지 같은 이상한 사람들은 fisting 하는 걸 즐기겠지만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어서 펀치 맞기로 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질문. 무릎에 총 맞기 vs 어깨에 총 맞기. 지금 안 보이는 거 뻔히 알지만 Xiao 지지가 지금 총을 제 엉덩이에다가 뒀어요. 그래서 질문을 더 빨리 답할게요. 이제 무릎에 총 맞으면 Xiao 지지한테 못 달리니까 어깨에 총 맞기로 하겠습니다. 자, 다섯 번째 질문. IQ 70 하지만 항상 행복함. 아니면 IQ 130 하지만 항상 우울함. 제 IQ는 지금 70이고 항상 우울해요. 맨날 일어나면 너무 우울해서 눈물이 너무 많이 나와요. 하지만 저는 그래도 IQ 130 하지만 항상 우울함로 선택하겠습니다. 왜냐면 IQ 130이면 이제 괴물을 만들어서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을 다 파괴할 거예요. 자, 30번째 질문. 술 끊기 혹은 담배 끊기. 이 질문은 패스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술, 담배가 없었다면 예전에 저질렀던 행동들을 못 까먹잖아요. 제가 예전에 싸웠던 전쟁에 왜 쌌지 그 사람들, 이런 생각들을 이제 없앨 수 없잖아요. 그래서 패스로 하겠습니다. 30번째 질문. 동성애자 아들 vs 창녀딸. 동성애자 아들이면 별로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창녀딸이면 너무 슬플 것 같아요. 그래서 동성애자 아들로 하겠습니다.
25번째 질문. 여자 아니면 남자? 좋은 질문입니다. 저는 왼쪽에 있는 여자로 선택하겠습니다. 구독 누르기 vs 구독 누르기. 이 개새끼야, 구독 눌러. 감사합니다.